경쟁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여러분들 뉴스 보셔서 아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지금 케이비에스는 모든 것을 닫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핸드폰을 꺼내서 secondary boycott을 한번 쳐보십시오. 미국에서 secondary boycott을 치면 우리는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 단체까지 모든 금융 제재를 당합니다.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가계대출은 지금 알게 모르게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이 조만간 금리를 또 올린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행 앞에서, 아니 또 우리가 얘기를 하겠지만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가계대출 지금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을 갚아야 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사상 이런 거 묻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머니에 돈이 날아가는데 왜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알고 돈을 쓰는 것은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모르게 돈이 빠져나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작년에 작년
어, 어, 어. 작년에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박근혜 대통령은 구술행위, 정윤회와 미래행위, 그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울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재판 한번 보십시오. 어느 재판에 부시 나오고 정윤회의 미래가 나오고 더군다나 대한민국 언론이 지금 구속되어 있습니다. 변희재 잘 아실 겁니다. 지금 그가 구속되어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언론인을 구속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 문제의 테블 피시는 찾지도, 아니 찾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 개돼지가 되어간다는 것에 분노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세운 저 피켓과 플랜카드를 똑똑히 보시고 우리가 외치는 구호 똑똑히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분노했을 때 태극기를 들고 우리 뒤에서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의 구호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선생님들 아시죠? 우리의 구호 마지막은 세 번 반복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미국이 secondary boycott을 해주고, 아니 그보다 더한 북폭을 원하면서 우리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동맹 거부하는 빨갱이들, 중국에 아부하는 빨갱이들, 빨갱이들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빨갱이들 박살내자!
여러분들, 지금 시대에 빨갱이가 어디냐고 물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산주의란 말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까지는 공산주의자라는 말을 썼습니다. 아니, 들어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팔십 년 중반에 공산주의는 없어졌습니다. 왜? 국제가 지령을 내립니다. 어떻게 지령을 내리냐? 대한민국에서 공산주의라고 쓰니 형량이 높다. 이제부터 민중, 민주주의라고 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학교에는 민중이란 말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다녔을 때 민중이란 말 정말 많이 들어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민중은 대한민국 첫 여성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 비정상화의 정상화를 위해서 그래서 통진당을 해산시키고 이석기를 구속시켰습니다. 그랬더니 북한이 또 지령을 내립니다. 어떻게 지령을 내리냐? 이제부터 민중, 민주주의를 쓰지 마라. 지금부터는 민주주의란 말을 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전에 제일 여당이 결혼을 한다고 민주주의를 쓴다고 합니다. 그 민주주의가 바로 공산주의라는 것을 그 도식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주의 이꼬르 공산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외치냐? 자유민주주의라고 부착하고 똑바로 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자유민주주의를 쓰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우리의 국기인 태극기를 거부하고 우리의 국가인 애국가를 제창을 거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식들에게 야, 앞으로 태극기 그리지 말고 애국가 부르지 마 이렇게 하실 분 계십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들은 어떤 이율적 배반 행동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 손에는 지금 성조기가 들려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들 반미를 외칩니다. 근데 그들은 애플 핸드폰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반미를 외치면서 지 자식들은 미국에 다 유학을 보냅니다. 그 다음 반미를 외치면서 비 오는 날, 아니 눈 오는 날, 나머지 귀한 자식들은 이 아스팔트 위에 다 앉혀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 자식들은 미국에서 호의 호식을 합니다. 지 자식들은 반미를 외치는 지 자식들은 특목고를 다 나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자식들은 특목고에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 우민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을 대대적으로 만들려면 중산층을 붕괴시키고 그렇게 해서 이 대한민국을 계속 떨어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뉴스 들어보셨죠? 삼성을 박살내서 여러분들에게 돈 천만 원씩 주겠다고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그 돈 천만 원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왜 삼성을 위한 기업을 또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 못 하십니까? 우리가 그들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대도시입니까?
여기 계신 경찰관들도 다 제대로 하든지 경찰관 복을 벗으면 다 우리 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 각성하시고 깨어나셔야 합니다. 왜 내 주머니에 돈이 나가고 있는데도 왜 모른 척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쏘는 저 피켓과 플래카드를 똑똑히 봐주시고 우리가 외치는 구호를 똑똑히 들어주십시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니, 이렇게 지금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감히 오마이, 감히 한겨레, 감히 동양인, 이쪽은 다 극우세력이고 다 친박 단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친박단체 한 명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돈 받고 나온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이 년 동안 이 많은 사람들을 누가 돈을 내겠습니까? 밤낮으로 매일같이 계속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집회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부자가 돈이 많아서 이 많은 사람들을 돈을 주고 밥을 먹이고 하겠습니까? 여기 나오신 분들은 스스로 자기가 태극기 들고 자기 손으로 자기 손으로 플래카드를 만들어서 나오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을 더 이상 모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동양, 오마이, 한겨레, 그리고 우리의 시청료를 먹고 사는 케이비에스에 분노를 합니다. 왜 여러분들의 알 권리를 막는지, 케이비에스에 왜 항의 전화를 하는지, 그것은 참으로 아이유트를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세뇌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뇌당하지 않으려면 개인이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에게 자유가 어떻게 주어졌고 그 자유의 책임과 어, 어떻게 할 것인지 여러분들 똑똑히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유 그냥 주어진 거 아닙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스스로 해방이 되었습니까? 일제는 제이 차 대전에 패망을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해방이었습니다. 우리는 조선시대 때도 청나라에 사대를 했습니다. 일제시대 때는 나라의 아픔을 가졌지만 일본은 그렇게 우리에게 삼십육 년간 치욕을 주었습니다. 해방 후 삼 년 동안 미 분쟁이 돌아왔습니다. 삼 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조국 근대의, 아니 조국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은 모든 헌법을 정말 우리에게 맞게 써보자고 삼 년 동안 헌법학자들과 매일같이 치고받고 싸우면서 만들어낸 헌법이 바로 제헌헌법입니다.
전환법을 내면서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제발 국민들의 각성하고 깨어나라고 했습니다. 이 자유를 다시 잃을 것이냐. 그리고 제발 다시는 노예가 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스스로 노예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계급 투쟁하는 자들에게 우리는 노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계급 투쟁하는 자들이 떼를 쓰면 돈을 줍니다. 여러분들 어제 뉴스 보셨죠? 쌍용 자동차 해고 노동자를 다 복직시킨다고 합니다. 그 돈 누가 냅니까? 여러분들 세금으로 다 메꾸는 겁니다. 문재인 주사파 정부들이 지들이 돈 벌어서 이 대한민국에 조금이라도 해본 기여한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하십시오. 특히 전라도 분들에게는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식과 여러분들 후손들 것입니다. 제발 고향에 전화를 걸어서 야, 우리 좀 깨어나자. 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뭘 하자고 얘기하십시오. 지금부터 우리 태극기 집회의 구호를 다시 한번 들어주십시오. 선배님들, 우리가, 제가, 우리는 하면 선배님들은 자유통일 외쳐주십시오. 자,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유통일을 원합니다. 자유란 말은 정말 함부로 쓰지 않는 말이라는 걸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겁니다. 문재인 주사파 세력들이 자유란 말 쓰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 들어보셨습니까? 그들은 절대 쓸 수 없는 말이 바로 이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 태극기는 자유를 사랑하고 이 자유란 말을 너무나도 존경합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지금 이 아스팔트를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정말 피땀 흘려서 이렇게 세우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보릿고개를 넘으면서 오직 대한민국이 잘 살아보자는 그 일념하에 모두 이렇게 오셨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노후에 지쳐야 하는데 지금 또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한 번도 쓰지 않은 아스팔트 위에서 투쟁과 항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촛불혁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태극기 혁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촛불혁명을 토벌하기 위해서 나선 토벌대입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촛불은 대한민국을 주사파 세력들에게 갖다 바쳤지만 우리 태극기는 대한민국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깨끗이 돌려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맹세를 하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 박수를 치면서 환호를 하십시오. 이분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젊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이렇게 당당히 나서신 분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애국가를, 아니 한반도 길을 뺏어오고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우리 태극기와 우리 애국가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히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라고 말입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게 감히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입니까? 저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헬조선이라고. 여러분들 해외에 다 나가보셨지 않습니까? 대한민국만큼 안전하고 아이티가 빠르고 이렇게 활발하고 말 그대로 다이나믹한 곳이 있습니까? 근데 이것을 헬조선이라고 저 계급 투쟁하는 저 민주화를 떠드는 주사파 세력들이 이렇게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계급 투쟁하는 자들에게 속아서 그렇게 여러분들은 찌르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추미애는 토지 공용제를 얘기했습니다. 여러분의 사유재산을 뺏들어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때 가서 분노하실 것입니까? 죽어봐야 지옥 맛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깨어나서 정말 내 생명, 내 재산, 내 가족, 내 후손들을 위해서 태극기를 드십시오. 그리고 이 태극기 세력들에게 응원하십시오. 제가 좀 전에 읽어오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히 엠아이, 감히 한겨레, 감히 경향이 우리에게 극우 단체이니, 친박단체이니, 돈을 받고 나왔다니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아니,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울역도 있고 동아면세점도 있고 교도도 있습니다. 이 태극기 세력에게 이만한 돈을 이 년 동안 누가 보내주고 누가 해줄 것입니까? 여기 나오신 분들은 스스로 태극기와 성조기를 만들어서 나오신 분들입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은 스스로 피켓과 플래카드를 만들어서 나오신 분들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공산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어느 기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자살하는 것은 보아도 나라가 자살하는 것은 대한민국 처음 봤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유를 버리고 스스로 책임과 의무를 버리고 오로지 저 위에서 하는 말 그대로 중상층을 박살내어서 지들에게 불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웃고 있는 분들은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첫째는 이적 세력의 소속이거나 두 번째는 죄송하지만 전라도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라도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문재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이 먼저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습니다. 전라도에게 이번 석탄에 어느 기업이, 공기업이 두 군데 들어갔고 어느 은행이 두 군데 들어갔다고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미국이 돈을 써가지고 secondary 보이콧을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풍지박산이 납니다. 여러분들 secondary 보이콧이 얼마나 무서운지 정말 생각해 보십시오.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 단체까지 금융 제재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엠에프는 말 그대로 장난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지옥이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는 기업이 문을 닫고 가게가 문을 닫고 집안에는 온통 실업자뿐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기를 바라십니까? 이제부터 우리가 들려주는 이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한번 외쳐보십시오.